여호수아서 1장 8절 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유명한 말씀이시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여호수아서 1장 8절과 9절 말씀을 읽고 잠시 묵상을 하는데 여러분 이 가운데에서 가장 터치가 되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자, 어떤 분들은 묵상하여, 어떤 분은 행하라. 저는 형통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지금 제가 마음이 많이 와닿거든요. 자, 오늘 형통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좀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형통이 함께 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해요. 뭐든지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형통의 기름 부으심을 부어주시기를 축복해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아, 저 사람은 형통하다는 걸 듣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여러분 모두 기도합니다. 그런데 형통이 무엇일까요? 형통. 자, 제가 엊그저께 칼럼에 썼던 내용을 다시 한번 좀 끌어내서 우리 삶에 깊이 묵상하고 적용하는 좀 시간을 좀 갖기를 원합니다. 자, 저분이 비즈니스를 하는데 굉장히 큰 쏟아지고 있어요. 형통하네요. 맞을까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저분의 자녀들이 정말 잘 되고 엄청 많은 일들이 열려요. 형통하다. 맞을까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세상의 형통은 막힘없이 잘 되고 성공하고 승승장구하며 많은 것들이 풀어지고 또 생각보다 많은 열매들을 맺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형통함들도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형통은 오늘 지금 제가 네 가지 히브리 단어를 가지고 말씀을 풀어나갈 건데, 형통에 주시는 말씀의 원리는 하나님이 특별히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형통하십니까? 지금은 일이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지금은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형통하십니까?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나는 그 형통함을 누리고 있다고 하는 내적인 그리고 마음의 확신과 평안함을 누리고 계세요. 그리고 그 형통을 누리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한 가지는 그 무엇을 해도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있는 교제를 해요. 오늘 큐티를 몇 장 했다? 오늘 기도를 내 분량을 했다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예수님과 깊은 대화와 살아있는 감격을 계속 나눠. 그냥 바로 옆에 친정 아버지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조금 속상하네요. 하나님이 제 마음 만져주셔야 돼요. 오늘 함께 하실 거죠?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있는데 그게 살아있어. 하나님, 재정이 왜 이렇게 막혀요? 앞이 안 보여요. 무섭고 두려워요. 하나님께는 분명히 답이 있을 텐데 자꾸 자신이 없어져요. 예수님, 이 길에 꼭 함께 해주세요. 저 혼자 걸어갈 수가 없어요. 계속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냥 녹음된 대화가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과 고백을 진솔하게 솔직하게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형통한 자의 특징이 무엇이냐? 모든 초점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데 그리고 딱딱하지가 않아요. 이게 너무나 생생하게 살아있어요. 많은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은 문이 열리겠다. 예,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말씀 많이 보시는 분, 헌신과 충성하시는 분 다 좋아요. 근데 그 영이 살아있어요. 감격이 살아있어요.
주님 앞에서 그 감동이, 뜨거운 감동이 살아있어. 저는 감정적인 신앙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간단해요. 여러분의 예전에 어린 아들, 어린 딸 생각해 보세요. 유치원을 갔다가 그 딸이 아들이 왔었을 때 엄마 그러고 왔었을 때 안아줄 때 그 감격스럽지 않던가요? 늘 내 품에 있는 아이예요. 그게 생명이에요. 아들, 딸이 멀리서 오는데 내 아들이고 내 딸인가 당연히 공항 나가면서 심장이 두근두근 그래요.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쏟아져서 나오는데 내 아들, 딸만 보여요. 뭐 체면이 뭐고 없어요. 가가지고 안는 거예요. 우리 딸 왔어? 우리 아들 왔어? 그게 뭐죠? 생명이에요. 몸이 아프십니까? 재정이 막히세요? 진로 장래가 힘드세요? 여러 가지, 예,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수 없는 기도 제목이 있고 마귀의 훼방과 공격이 있어요. 그럴 때 가장 집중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 형통에 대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형통에 대한 태도가 너무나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모든 초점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 마음, 미치고 싶어요. 예수 미치고 싶어요. 예수로 살고 예수로 생각하고 예수와 함께 행동하고 싶고 예수처럼 말하고 싶고 예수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싶고 예수처럼 용서하고 싶고 그냥 제 안에서 예수님이 살아 계시는 것을 보고 싶은데 부족한 것은 바로 제 자신이에요. 근데 늘 그 사모함이 있어요. 마음이 딱딱하다가도 마음이 힘들다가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사랑, 나의 노래 예수님. 서너 번만 그 이름을 불러도 마음이 터질 것 같고 그 딱딱한 마음들이 녹아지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 여러분, 회개도 마음대로 안 돼요. 헌신도 안 돼요. 주님 앞에 순종도 안 돼요. 언제 되죠? 마음에 감동이 올 때 돼요. 예수님이 그 저를 만나 주시면서 성령의 임재로 될 때 어떨 때는요, 제 자신이요 굉장히 변덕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조금만 해도 하나님, 제 마음이 너무 터지거든요 그랬는데 5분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5분 전에 죽을 것 같더니.
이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비밀이에요. 이게 형통이 그 안에 있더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형통. 전진하다, 정면 돌파하다, 나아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찰라흐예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나아가는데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기름 부어주시다 보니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 놀라워요. 예배 드린다고 돼요? 찬양한다고 돼요? 기도한다고 돼요? 근데 있죠, 지금 당장은 눈앞에서 달라지는 것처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가면서 와, 이럴 수가, 와우, 이런 일들이 있다니, 어떻게 나같이 보잘것없고 어리석은 자에게 우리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시지? 지금 뭐라는 거예요? 찰나흐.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더 가까이 가서 예수 만난 생명을 누리려고 그러는데 안 되는 일이 풀어지기 시작하고 신기해요. 목사님, 저도 그걸 누리고 싶은데요. 조금 기다리세요. 하나님이 그걸 만들어주세요. 연단의 시간, 하나님의 깊이 훈련시키는 시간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사모하시면 찰나에 대한 축복을 주실 거예요. 누가 누렸죠? 요셉이 누렸어요. 요셉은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 앞에서 순종하며 따라가려고 했었는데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는 형통을, 축복을 주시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총무로 있을 때 보디발 집에서, 감옥에 갔을 때 간수로부터 형통함의 은혜를 누리는 그 축복을 주시죠. 나중에는 바로 왕 앞에 서게 되는데 총리가 되는 형통을 누려요. 그럼 무엇이냐? 총리가 됐기 때문에 형통한 것이 아니라 요셉이 누렸던 것은 하나님이 정말 특별히 함께하는 것이 보여지는 그 형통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게 있어요. 저는 많은 사람 만나잖아요. 어릴 때 혼자 아르바이트하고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공부도 많이 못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예배에 생명 걸어요. 근데 문이 크게 열려요. 생각지 못했던 도움이 계속 찾아와요. 은혜가 와요.
그냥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배, 주님 사랑하는 거 그렇게 감동하고 감격하는데, 와, 이게 보여지는 은혜가 얼마나 크신지. 근데 그 사람의 특징은 영이 살아있어요. 오늘 그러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모두 함께 하셔야 되겠죠? 답은 한 가지 있어요. 예수에 푹 빠지시면 돼요. 저는 fall in love라는 말을 좋아해요. 사랑에 푹 빠지다. 예수님 안에 푹 빠지고 싶어요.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마지막에 시간, 제 인생의 마지막 시간 어떻게 보내야 될까? 푹 빠져 있고 싶어요. 예수님 앞에. 마지막 가는 시간까지 전 예배 드리고 싶어요. 예배가 너무 좋아요. 찬양하면 할수록 푹 빠져들어가고 너무 좋아요. 전 예배 인도자가 되고 싶지 않아요. 예배자가 되고 싶어요. 저는 혼자 예배 드리는 걸 너무 좋아해요. 말씀 하나님 그렇죠? 이 말씀이 그렇죠? 하나님 그래서요. 이 말씀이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그 말씀 안에 들어갔더니 은혜가 쏟아지는데, 그리고 그 안에서 기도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단 한 가지예요. 사랑한다 하더라. 사랑한다 하더라. 말씀에 수없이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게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은혜를 사모하고 여러분도 그런 은혜와 은총을 가득하시기를, 가득하시기를. 그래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닌 일이 되어지는 찰나에 대한 축복이 함께 있으시기를. 다윗도 그런 은혜를 누렸고 사무엘도 그런 은혜를 누렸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그런 사람이 특별히 기름 부으심이 따로 있다고. 맞아요. 사모하시면 돼요. 그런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해요. 재정도 열리고 건강도 더 좋아지고 말이 안 되는 기적들이 일어나는데 이게 어떻게 그렇게 일어났습니까? 저는 예배 드리다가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높이는데 그냥 일이 되어져요 하는 그러한 고백들이 있으시기를 사모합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단어 샬렘. 비슷하죠? 샬롬이라는 말. 평안하게 하다. 샬롬이라는 말이 평안이죠. 맞아요. 두 번째 형통은 관계 회복이에요. 여호와께 돌아가는 거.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과 관계 회복처럼 형통한 것이 없어요. 만약에 이 관계가 회복되지 않고 교제가 없으면 어떡하죠? 여러분, 멀리 갈 거 없어요. 영혼의 호흡이 안 되고 생명의 말씀을 안 먹으면 영적으로 어떻게 눌려요. 영이 예민해서 눌려요. 아, 숨도 못 쉬겠다. 아무 몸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영이 힘들어서 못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예배를 일주일간 예배 안 드리고 말씀을 일주일 안 보고 기도를 일주일은 너무 뭔가요? 3, 4일 안 했는데도 영이 이 가운데 안 눌리신 분 없죠? 아마 하루만 안 하셔도 못 견디시죠? 아멘. 예. 찔리시는 분 없으시죠? 그냥 매일매일 그 생명을 누리다 보니까 너무나 그 감격들이 가득하시죠? 있죠? 기도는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은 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미쳐요, 안 보면. 여러분, 어떻게 12시 딱 시간 보면 점심 먹어야 되겠다. 시계 보면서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벌써 몸에서 반응해요. 식사 시간이 되면. 그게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식사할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 내가 이 시간에는 운동도 좀 해야 되겠다. 이 시간에는 내 건강을 위해서 뭘 하는 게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이게 예수님이 살아서 움직이고 그 은혜가 움직이면요, 말씀이 빠져요. 그리고 기도가요, 꼭 시간 정해놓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계속 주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 하루 이틀 너무 바쁘셔서 저하고 눈을 안 맞추시려고 하시네요. <laughs> 너무 바쁘시더라도 이 주님과 깊은 교제, 그것도 축복이에요. 영이 눌려서 하루만 안 돼도 영이 안 눌려가지고 잠을 못 자겠다. 그거 복이라니까요. 좀 주님 앞에서 기도 안 하고 말씀 안 보고 그랬더니 새벽 3시에 깨져요. 그거 복이라니까요, 여러분. 말씀을 안 봐줬더니 그냥 말씀에 줄여가지고 그냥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해요. 우리 주님이 너무 좋아서 생명이라니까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바로 여러분 샬렘이에요. 그럼 어떻죠? 영이 풀어져요. 신기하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 앞으로 가까이 가면 살겠다. 내가 좀 편안해진다. 숨 좀 쉬겠다. 아니, 그동안 숨 쉬는 게 아무 문제가 없었었어요.
영이 안 좋고 관계가 안 좋으면 사람들 대할 때도 짜증이 올라오고, 그것도 복이라니까요. 자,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축복해 드릴게요. 오늘 하루 말씀을 안 보고 기도를 안 했을 때 새벽에 3시에 잠이 깨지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그 다음날 사람을 만나실 때 괴로워서 못 견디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그래서 달려가서 차에서라도 혼자 하나님 너무 사랑해요. 그 생명에 대한 교제, 그게 바로 살렘에 대한 축복이에요. 그냥 아침에 비즈니스를 오픈했는데 어떤 무슨 샵을 하시고 리테일을 하시는데 돈이 들어와요. 근데 돈을 보는 순간 짜증이 올라오기를. 왜? 오늘 아침에 교제하는 거 잊어버렸거든. 놓쳐버렸거든. 돈이 돈처럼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좋아지지, 이게 더 중요하지 않은 그러한 은혜가 있는, 그게 바로 샬렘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가까이 하고 너무 행복해서 여러분 샬렘에 대한 축복이 있으면요, 다른 사람이 이뻐 보여요. 다른 사람이 좋아 보여요, 여러분. 다른 영혼이 불쌍해 보여요. 제 영적인 상태가 좋으면 이것도 저것도 못마땅해가지고 저 사람에게 좀 찔러주고 싶고, 저 사람에게 이런저런 말도 좀 알려서 좀 저 사람이 좀 회개하고 싶고, 영적으로 눌린 것도 화풀이 하는 거예요. 지금 저부터요. 영이 충만해버리면요, 샬렘의 축복이 있으면 생명이 흘러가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생명이 가득한데 다른 사람 않는데 나도 집사님처럼 되고 싶어요. 일주일간 영이 눌렸다. 오늘 처음 회복됐는데 그 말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은총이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시기를 정말 간절히 원해요, 여러분. 세 번째, 샤칼에 대한 축복이에요. 샤칼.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 말씀에 대한 깊은 교제가 있으면요, 은혜와 은총이 되면 지혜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너무 신기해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영적인 게 우둔해지잖아요. 그러면 생각하는 것도 우둔해져요. 영이 맑고 기도하는 사람이 왜 저렇게 말을 해? 저렇게 행동을 해? 너무 엉뚱하잖아. 영이 우둔해져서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둘 중에 하나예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지혜롭지 못하게 행동한다 그러면 들키지 말거나 아니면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다니엘 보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으니까 어린 나이 때 10대 때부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잖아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봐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생명을 누리는데 어디서 저런 지혜가 나올까? 어디서 저런 영감이 나올까? 어디서 저런 현명함이 나올까? 하나님과 교제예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예배 드리자고요. 생명이 가득한 예배를 드리고 그 생명 앞에 푹 빠지자고요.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는데 그때 주시는 마음의 감동대로 행하세요. 그게 하나님 뜻이에요. 그때마다 아마 그럴걸요. 옆에 어떻게 이렇게 지혜롭게 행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예배를 드려요. 마음이 풍성한 그런 마음을 주시고 은혜가 있을 때 그때 주시는 감동대로, 그때 주시는 지혜대로 딱 하잖아요. 나중에 목사님, 어떻게 이런 그림이 그려지죠? 어떻게 이런 작품들이 나오죠? 이번에 문화선교가 그런 거예요. 목사님 다 알고 이거 계획하신 거죠? 아니, 저도 몰랐어요, 이렇게 될 줄. 예배 가운데 기쁨이 주시고 감격을 주시니까 그렇게 움직였는데 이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일이 되어지고, 야, 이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쏟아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뭘 누리는 거죠? 샤칼에 대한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주님의 깊은 은혜 속에 들어갔더니 그냥 감동대로 행했더니 이게 지혜가 되더라고요. 자, 마지막 단어예요. 샬라, 안식하다. 여러분 마음들의 소원이 있을 거예요. 마음만 좀 평안했으면 좀 살겠는데, 좀 아무 걱정 없으면 좀 살겠는데, 그렇지 않으세요? 그냥 다른 것보다 마음만 좀 내가 좀 쉼을 좀 누리면 좋겠는데. 그래서 여행 갔다고 여행도 다녀오시고 아니면 선교 여행도 다녀오시는데, 물론 그 가운데 안식을 누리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깊은 쉼을 못 누리실 때가 있어요. 이건 하나님과 1대1로 해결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샬라에 너무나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자, 하나님 임재하시고 찬양과 예배 가운데 평안을 주시죠. 오늘 평안을 주시죠. 그 평안이 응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환경과 상황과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평안하게 돼버려요. 큰 문제가 작은 문제가 돼버리고 하나님 이것 때문에 죽겠다고 하는데 그 문제를 피해 나가 버리는 거예요. 언제요? 제 영혼이 안식을 누리고 평안한데 그게 풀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샬라에 대한 형통의 축복이에요. 안식의 복이에요. 안식의 복. 오늘 이 시간 염려, 근심, 걱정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이 오늘 평안을 너무 가득해 주셔서 오늘 자택으로 가시고 또 오늘 여러분의 가족이나 아시는 분들 만나는데 오늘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평안한지 모르겠어. 그게 응답이에요. 진로 장래가 전혀 걱정이 안 되고 앞에 문제가 걱정이 되지가 않고 그게 응답이에요, 여러분.
병원에서 이제 얼마 못 사실 것 같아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시겠다. 아니, 똑같은 말을 듣는데 옆에서 울고 있고 그 당사자는 하나님 기적을 베푸시겠다. 왜? 기도하니까 하나님 평안을 주시니까. 옆에서는 너무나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면서 이제 어떻게 그걸 안고 있는데 본인은 기대감이 막 흘러넘치는 거예요. 너무 평안하니까. 근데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 죽고 사는 거 누구 손 안에 있어요? 일이 되고 안 되는 거 누구 손 안에 있어요? 하나님 손 안에. 우리는 평안만 누리면 돼요. 참 신기해요, 여러분. 저는 성격이 급한 편이에요. 그리고 열정이 많아서 무엇인가 자꾸만 해야 돼요. 하나님은 그런 저를 잡아다가 하나님의 존전 앞에 앉히려고 하니까 제가 급한 거예요. 하나님 잠시만요. 이럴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 저 빨리 좀 급하게 좀 움직, 조금 있다가 하나님이 찾아올게요. 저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저는 그런 기질이었어요. 근데 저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고집이 더 세시거든요. 아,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세요. 꺾고 또 꺾어가지고 그거 급한 거 아니에요. 아니, 급하다니까요. 하나님의 존전에다가 저를 앉히세요. 아무리 급한 일이 있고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앉아있는 것만큼, 존전에 나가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 지금 제가 평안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하나님, 제가 이렇게 안식을 누릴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일하다 와야 돼요. 좀 빨리요. 이거 깨닫는데 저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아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맞다니까요, 하나님. 근데 하나님의 존전에서 평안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니까요, 일이 되어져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되어져요. 오늘 그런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비즈니스 너무 바쁜데 지금 가서 일손이 없어 내가 가야 되는데 결단하는 거야. 내가 오늘 딱 2시간만 문 닫고 예배 드리고 와야 되겠다고. 2시간 동안 손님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오늘 하나님께 결단을 해야 되겠다고. 근데 하나님 더 부어주시는 거예요. 안식과 평안을 누리니까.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깊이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해요. 마음이 평안하시죠? 마음이 기쁘시죠? 맞아요, 여러분. 한국 사람은 너무 급해요. 너무 바빠요. 하나님 앞에서 누릴 줄 모르는 거예요. 자, 오늘도 우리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하나님을 누리시는, 그럴 때 형통한 은혜를 누리고 형통의 복이 따라오는 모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